잘라 스텝 설로하겠습니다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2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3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One, two, three, f o u 어 태그가 12시 방향에서 한번 있습니다. 어, 태그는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그리고 처음에 강조 댄스로 사이드 스텝 t 네 세트, 라 i n e s 세트가 있습니다. 사이드 스텝 t 1 2 더. 4 5 6 7 8 1 2 3 4 5 6 7 o

Yeah.